대한민국은 단기간 눈부신 성장을 이루었고 새로운 성장 동력을 통해 계속 발전하고 있다. 그 중에서도 이곳 황해경제자유구역이 아시아를 넘어 세계에서 주목받는 이유는 무엇일까? 그들은 과연 황해경제자유구역에 무엇이 있기에 그토록 자신하는 것인가? 그들의 열정은 뜨겁고 새로운 도전은 흥미롭다. 황해경제자유구역은 나프타, 이유와 함께 세계 삼 대 경제권으로 부상되는 환황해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중 에프티에이를 통해 중국과 하나의 경제권역이 되었습니다. 중국, 일본, 동북아 주요 도시에 두 시간이면 접근할 수 있는 최적의 투자처입니다. 황해경제자유구역은 국제공항과 최신 시설의 항만이 인접해 있어 대륙 간 물류 수송이 원활합니다. 고속도로와 고속철도를 이용해 한 시간대에 한국 내 어느 지역이든 도달 가능합니다. 거대한 수도권 소비시장과 우수한 노동인력이 확보된 안정된 투자 지역입니다. 특히 국제항만인 평택항이 인접해 있어 중국과 동남아 진출 기지로 급부상하고 있으며 중국 횡단철도, 시베리아 횡단철도를 통해 동북아 시대를 열어갈 것입니다. 황해경제자유구역 인근에는 세계 경제를 이끌어가는 반도체 클러스터, 자동차 클러스터, 디스플레이 클러스터, 철강 클러스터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포춘지 선정 오백 대 기업들이 글로벌 해외 기업 투자 적지로 황해경제자유구역 주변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황해경제자유구역은 대중국 수출입 전진기지로서 첨단 산업과 물류는 물론 복합 관광 정주단지로 성장할 것입니다. 포승지구는 평택항 접근성을 고려한 배후 물류단지, 친환경 자동차, 반도체 산업 등과 연계한 첨단 산업 클러스터로 개발됩니다. 현덕지구는 외국인의 정주 환경을 고려한 주거, 상업, 교육, 의료, 관광 복합단지로 개발됩니다.
황해경제자유구역은 평택항과 평택호 개발, 삼성 고덕산업단지와 미군기지 조성 등 주변 지역의 대규모 개발로 무한한 성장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황해경제자유구역은 대한민국과 경기도가 지원하는 최고의 투자처입니다. 황해경제자유구역의 외국 투자자에게 기업 활동에 가장 적합한 법인세, 관세 등 조세 감면, 교육과 고용 부분의 보조금 등 다양한 인센티브가 제공됩니다. 또한 신속하고 체계적인 일대일 밀착 서비스를 통해 투자자에게 최고의 만족을 선사합니다.
여기 새로운 미래의 중심, 황해 경제자유구역이 있습니다. 경기도를 믿고 투자하십시오. 후회 없는 현명한 선택이 되실 겁니다. 여러분과 함께 황해 경제자유구역 성공의 새 역사를 써내려가겠습니다.
나는 비로소 알았다. 이곳 황해경제자유구역에는 이십일 세기 동북아 시대를 여는 긍정의 힘이 있다는 것을.